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로켓랩을 보려고 하는데요. 최근 실적과 수요가 증가하며 연일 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한 변동성은 여전히 경계해야 할 포인트인데요. 앞으로 금리 인하와 주요 경기 지표에 따라서 흐름이 급변할 수 있기 때문에 향후 추세와 대응 전략을 주요 투자 지표와 패턴을 살펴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전장에서 최고가를 찍었으나 급락이 나왔죠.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칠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매각 계획이 발표됐기 때문인데요. 이번 주식 매각으로 자금을 좀 조달을 했는데요. 그동안 투자자들이 우주산업에 대한 성장과 위성 인터넷 그리고 우주 기반 인프라 확대 등을 기대하면서 투자자들이 물 밀듯이 들어왔죠. 강한 상승세가 나왔으나 최근 고점에서 고valuation에 대한 부담 그리고 과매수 구간에 대한 부담으로 인해서 강한 변동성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지 않는 흐름이 지속될 경우에는 결국은 다시 한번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모멘텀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단기적으로 리발, rebalancing이 이루어지면서 윗매물을 정리해주는 흐름이 반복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한 변동성, 즉 이 박스권 안에서만 흐름을 잘 가져가주면서 흐름을 타게 될 경우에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확실한 저점과 확실한 고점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릴 수 있는 최적의 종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수개월 내에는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보다는 이 박스권 안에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이 라인 내에서 평균치는 현재 수준보다 약간 높은 수준, 약 오십 달러 정도를 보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오십 달러 사이에서 저점과 고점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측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정확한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잡는 게 중요해졌는데요. 자, 우선 이런 저점서부터 좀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현재 라인에서 일정 부분 좀 정리를 좀 하는 게 좋겠고요. 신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현재 라인보다 좀 더 낮은 라인이 되겠죠. 뭐 사십오 달러 하단 정도에서 잡는, 아, 신규 진입하는 전략을 좀 세워주시면 되겠고, 그렇지 않고 지금이라도 진입 타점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일단은 저점 라인은 사십오 달러 정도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고점 라인은 육십오 달러 정도 잡아주면서 매매를 하거나 보수적으로는 육십 달러 정도를 잡으면서 매매를 좀 해주시면 되겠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평균치는, 현재 이 평균치는 오십 달러를 보고 들어가면 됩니다. 따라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십오 달러 정도 선에서 일단은 진입 타점을 잡아주시고, 이때도 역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되 최저일 때에는 요 라인, 사십 달러 근방까지 밀릴 가능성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를 해주시고, 다시 한번 낙관적인 시나리오가 나오면서 치고 올라갈 경우에는 일 차 목표가 오십 달러 선에서 전량 정리, 아, 절반 정도 정리해주고 나머지 물량은 오십오 달러, 최종적으로 육십오 달러 정도까지 치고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면서 수익 극대화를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롱 타점과 숏 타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아주 정확하게 잡아주는 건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화-, 활용하게 될 경우에는 보다 높은 확률로 수익을 좀 가져갈 수가 있는데, 자, 요 라인대에 매수하신 분들 이 라인까지 치고 올라가면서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아, 수익을 좀 가져가셨고, 매도 타점 나온 이후 다시 한번 매수와 매도 타점이 반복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롱 타점, 매수 타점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전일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죠. 만약 이 라인 이탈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손절 숏 라인이 나올 가능성도 있으나 반등이 나오게 될 경우는 빠르게 다시 한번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숏 타점이 잡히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 자, 장 시작하면서 숏 타점이 잡힌다 하더라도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주, 주고 있기 때문에 뭐 결코 아쉬울 게 없겠죠. 자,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수익을 누적하면서 모아갈 수 있는 투자 전략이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입니다. 별다른 전략이 필요가 없겠죠. 자, 황금손 투자 지표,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뭐 금리에 대한 부분들 분명히 우리가 투자하면서 고려해야 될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씨피아이, 피피아이, 그쵸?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연준이 얘기하는 부분들을 귀담아 들을 필요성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 시장이 상방으로 가느냐 하방으로 가느냐를 우리는 가늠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상방으로 가는 흐름일 때에는 조금 더 확률 높게 고수익을 보면 되겠고요. 하방으로 갈 때는 무조건 하방으로 간다 해서 주가가 밀리지만은 않죠. 밀렸다가도 다시 한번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타점이 반드시 있기 마련인데, 이럴 때 짧게 짧게 먹고 나올 수 있는 타점을 주는 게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이기 때문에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해서 매매를 하게 될 경우에는 훨씬 더 안정감 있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릴 건데요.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요. 이 더보기란에 지표 및 상담 문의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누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이혜성의 꾸준한 수익 프로젝트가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이 부분 표시해 주시고 여기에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네 누른 다음 제출만 눌러주시면 일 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지표와 히든 종목을 모두 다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이것도 귀찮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렇게 보시면은요, 전화번호가 있죠. 이 전화번호에 숫자 이 번 혹은 지표라고 문자를 남겨주셔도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부담없이 활용하시면서 수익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투자 지표는 로켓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어, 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주고 있는데요. 자, 테슬라를 볼 경우 이런 식으로 롱 타점이 잡혔는데 롱 타점이 타, 잡힌 이후 하락세가 나왔지만 숏이 안 나왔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말아 올리는 흐름이 나왔는데 거의 일주일 동안 이십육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좀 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황금손 투자 지표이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조금 더 안정감 있는 수익을 창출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링크에서 신청을 하시거나 혹은 전화번호로 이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아, 누구든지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